오늘은 조금 생소하지만 알고 보면 진짜 보물 같은 식품, 바로 루피니콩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건강식품으로 조용히 떠오르고 있는 루피니콩, 단백질은 물론 다이어트와 혈당 관리에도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루피니콩의 놀라운 효능 5가지를 알아볼게요. 1. 고단백, 저탄수. 완벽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 루피니콩은 단백질 함량이 정말 뛰어난 콩이에요. 100g당 단백질이 무려 36에서 40g에 달할 정도로 거의 닭가슴살 수준. 뿐만 아니라 탄수화물은 낮고 포만감이 높아서 채식주의자뿐 아니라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각광받고 있답니다. 운동하시는 분들, 단백질 보충 고민되셨다면 루피니콩도 한번 눈여겨보세요. 2. 풍부한 식이섬유로 장 건강에 도움. 루피니콩에는 식이섬유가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변비 예방은 물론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장 건강을 지켜주는데 탁월합니다. 게다가 식이섬유 덕분에 식사 후 혈당 상승도 완만하게 막아주는 효과도 있죠. 3. 혈당 조절과 당뇨 예방에 도움. 루피니콩은 저혈당 지수 식품이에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아서 당뇨병이 있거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께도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루피니콩을 꾸준히 섭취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고 당화혈색소 수치도 낮아질 수 있다고 해요. 4. 콜레스테롤 개선 및 심혈관 건강에 도움. 루피니콩 속에는 스테롤이라는 식물성 성분이 풍부한데 이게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해줘요. 그래서 나쁜 콜레스테롤, LDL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심장 건강이 걱정되는 중장년층에게 특히 추천되는 이유죠. 5. 알레르기 적고 글루텐 프리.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 루피니콩은 대두와는 달리 알레르기 반응이 적은 편이고 글루텐도 없어 글루텐 프리 식단에도 적합해요. 파스타, 스낵, 빵, 심지어 음료까지 다양한 제품에 활용되고 있답니다. 특히 루피니콩 밀가루는 밀가루 대체제로 점점 인기를 끌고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루피니콩의 5가지 대표 효능을 알아봤는데요. 다소 생소한 식품이지만 알고 보면 진짜 알짜배기 건강식품이죠. 여러분의 건강한 식단에 루피니콩 한번 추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